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받들어 봉독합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주 안에 승리하시고 행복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일 절 이 절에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릴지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진정한 예배자를 찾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 성공은 예배 성공입니다. 예배 성공은 곧 인생 성공이고 인생 성공은 예배 성공인 것입니다. 거꾸로 예배 실패는 인생 실패입니다. 왠 줄 아십니까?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없이 인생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는 예배자가 나오니 이 말씀을 평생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자로 성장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아담의 두 아들 가인과 아벨의 세월이 지난 후에 일어난 예배의 사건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창세기 사 장 이 절 보십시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에덴 동산에서 추방을 받고 아담과 하와 동침함의 첫 번째 아들 가인을 낳고, 그리고 몇 살 차이는 알 수 없지만 또 아벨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상당한 세월이 지났죠. 왜 세월이 지남을 아냐면은 가인이 탯줄을 끊고 나왔는데 바로 농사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농사를 경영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우리 한국도 뭐 열여덟 살, 뭐 열아홉 살, 스무 살 먹은 젊은이가 농사를 질 수 있습니까? 농사가 호락호락하지는 않거든요. 최소한 한 서른 살 정도 됐다고 가정합시다. 서른 살 정도 되면은 이제는 씨를 뿌릴 줄 알고 이제는 어, 열매를 추수할 수 있는 이치를 깨닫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습니다. 여러분, 갓난아이가 양을 칠 수 있습니까? 젖을 먹이고 젖을 떼고 그 다음에 어, 양이 임신했을 때 그 양을 잘 돌볼 수 있으며 또한 맹수로부터 양떼를 보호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양치는 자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은 아벨도 상당한 나이가 들었을 것입니다. 에덴에서 추방을 당하고 아담과 하와가 가인과 아벨을 낳고 상당한 세월이 지났다는 것을 성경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삼 절 보십시다. 세월이 지난 후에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삼 절에 나오는 세월이 지난 후에 눈여겨봐야 합니다. 예수님 믿고 은혜 받아 처음 예배 드릴 때 뜨거움의 감격. 여러분, 예수님 영접하고 성령을 받고 그 눈물 콧물 흘리면서 예배가 그립고 월화수목금토 일할 때 언제 또 주일이 돌아오나, 그냥 교회 땅만 밟아도 감격스럽고 그냥 예배 시간 내내 황홀한 은혜 속에서 예배 듣던 그 감격. 그런데 세월이 지난 후 무슨 일이 생기지요? 예배의 감격이 사라지고 예배는 종교의식으로 빠지는 실수를 범하지는 않았습니까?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목사도 사람도 아닙니다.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바로 우리 머리털까지 다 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둘째로, 가인과 아벨이 드린 예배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가인이 드린 제물을 살펴봅시다. 삼 절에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당연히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기 때문에 농산물을 가지고 예물을 드렸겠지요. 두 번째, 아벨이 드린 예물을 살펴봅시다. 사 절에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렸더니, 그렇다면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시는 하나님께서 누구의 제사를 받으셨다고 했지요? 바로 아벨과 그의 제물을 열람하셨다는 것. 사 절 보십시다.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오 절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두렵지 않습니까? 받으시는 예, 예배와 받으시는 제물이 있고 받지 않는 예배와 받지 않는 제물이 있다는 것이 명확하게 성경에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사람 중에 무엇이 문제였고 무슨 차이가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과 그 제물은 받으셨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면은 그 해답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죠? 비교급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과연 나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고 하는 믿음으로 드렸는지요? 아니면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오늘 눈도장찍으로 혹시 예배는 나오지 않으셨는지? 만약에 사람을 의식하면서 예배에 나왔다면 그 사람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 예배는 예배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또 나의 예배를 받으실까? 그러므로 그 예배 속에, 바로 예배자의 예배 속에 믿음으로 나의 찬송을 하나님이 믿음으로 드린 걸 받으십니다. 믿음으로 드린 나의 기도를 받으십니다. 믿음으로 드린 나의 예물을 받으십니다. 오늘 믿음으로 내 시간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그렇게 드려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믿음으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믿음을 동원해서 예배 드렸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아벨이 드린 그 예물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의 결정적인 단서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 그렇지요? 바로 창세기 바로 사 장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 그러면 아벨이 드린 제물이 무엇이죠? 삼 절에 보면은 어떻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사 절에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첫 새끼가 중요합니다. 잠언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내 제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초실절 첫 곡식을 꺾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 초실절을 맥추절이라고 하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첫 것, 첫 시간, 첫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구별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가인은 곡식을 퍼다가 드렸습니다. 당연히 그가 농사꾼이었기 때문에 곡식을 퍼다 드렸겠죠. 근데 그 곡식도 첫 곡식이 있지 않겠습니까? 첫 곡식인지 마지막 곡식인지 분별이 안 될 정도로 곡식을 드렸던 것입니다. 땅이 소산물이니까.
그런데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기름은 하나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짐승 가운데 기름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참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가 기름을 많이 먹으면 동맥경화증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보니까 반드시 기름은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삼 장 구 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반드시 준비된 제물이 있어야 제사가 성립되죠. 번제물, 번제단의 번제물, 소제물, 화목제물, 속건제물, 속죄제물, 반드시 제물이 있어야 그 제사가 성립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믿음을 따라 각종 예물을 정성껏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배자로 나와야 그 예배를 하나님이 열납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드렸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여인이 오늘 제일로 감사를 많이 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슨 뜻이죠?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정성과 그 믿음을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받으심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들도 가인의 제사와 제물이 아니라 아벨과 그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 역사가 평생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우리들이 성령 충만함으로 구원의 확신과 기도응답의 확신과 죄용서함의 확신과 천국의 확신과 영생의 확신을 성령으로 얻게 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설레는 마음, 기대가 찬 예배자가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예배자의 삶으로 평생 동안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